이준석 대표는 여기저기 인터뷰에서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는 것처럼 발언하고 있습니다. 상납도 없었다. 증거인멸 시도도 자기하고 상관없다면서 모두 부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인데 혹시 이 모든 것이 이준석에 대한 시기와 질투 때문에, 그래서 그를 모함해서 그를 끌어내리고자 하는 일련의 세력 다툼의 과정에서 혹시 이준석이 지금 억울한 일이라도 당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준석에게는 여기저기 그를 싫어하는 세력이 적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만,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자업자득이라는 평가가 더 설득력 있게 들리는 것은 왜 그렇겠습니까? 이준석이 당대표가 되기 이전부터 당대표가 되고 난 이후까지 그의 지난 과거의 모든 행적들을 좀 가감없이 살펴봐야겠습니다. 이준석에 관하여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누구라도 언급하지 않을 수 없는 사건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3구 대선을 불과 두세 달 앞두고 이준석은 모든 당무를 거부하고 선대위원장직도 그만두겠다면서 핸드폰도 꺼놓은 채 갑자기 사라져버린 그 일 기억나십니까? 그야말로 윤석열 후보 선대위는 멘붕 그 자체였을 것임은 새삼 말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언론에 나가서 자기 당 윤석열 후보를 총질하는 논평을 수시로 하는 등 누가 보더라도 이 사람이 민주당 당대표인지 국민의힘당 당대표인지 헷갈리는 언동을 하고 다녔던 사람이 바로 이준석 대표였습니다. 어쩌면 당시 윤석열 후보로서는 상대 후보 이재명이 아니라 이준석이라는 내부의 적이 더 무서운 존재로 떠오르고 있었다고 해도 전혀 과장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여당 후보인 이재명과 싸움다운 싸움도 해보기 전에 내부의 총질 때문에 무너질 판이었습니다. 윤석열 후보로서는 선거를 망치지 않으려면 어쩔 수 없이 이준석을 달래서 봉합할 수밖에 다른 선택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 후 서울에 올라와서 나이로 보면 아버지 뻘은 충분히 될 것 같은 당시 선거대책본부장인 권영세 의원에게 연습 문제를 내줬으니 그 문제를 얼마나 잘 푸는지 보겠다는 식의 말을 했던 것도 기억이 나십니까? 많은 윤석열 후보 지지자들은 어린 것이 해도 너무하네 이런 말을 했던 것도 분명한 팩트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에게는 이보다 더 본질적인 뭔가가 있었습니다. 그를 믿을 수 없게 하는 그 뭔가가 사람들의 뇌리를 붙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진짜 우리 편일까? 우리 보수의 편인 것이 정말 맞을까 하는 데 대한 본질적인 의문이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아마 들어보시면 공감하실 내용들이 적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첫째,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지구를 떠나겠다고 말한 적이 있는 이준석. 이 사람의 진실된 속마음이 무엇일까? 둘째, 왜 이준석이 당대표로 선출되던 날 문재인이 왜 그렇게 환하게 웃으며 진심 좋아하는 표정이었을까? 왜 민주당 전체가 마치 자기네 일이라도 되는 것처럼 한 목소리로 축하하면서 왜 그렇게까지 좋아했던 것일까? 이것을 바라보는 많은 자유우파 국민들은 뭔지 모를 찝찝함과 착잡함 이런 것을 느꼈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셋째, 가세연의 이준석 상납 폭로가 터졌을 때 그 좋은 호재를 보고도 왜 민주당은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침묵했던 것일까? 네 번째, 야당의 대표인 이준석은 왜 문재인에 대한 비판에 그렇게 인색했을까? 다섯 번째, 3월 10일 새벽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확정되었을 때 이준석의 표정이 왜 그렇게 참담해하는 표정이었을까? 속된 말로 못 씹는 표정이었던 것을 전 국민이 지켜봤던 것인데 그 표정의 의미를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 것일까? 언론에 드러난 것만으로는 이준석의 모든 것을 다 봤다고 말하는 것은 옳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느냐 하는 과정에서 진짜 인간 됨됨이가 드러나는 것이 인생사의 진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어쨌거나 지금 이준석 당대표는 자신의 정치 생명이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을 맞은 것은 분명해 보이는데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의 진면목을 좀 더 알아보기 위해서 그가 윤리위 해부라는 사상 초유의 사태에까지 이르게 된 과정을 잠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세연은 2021년 12월 27일 이준석 대표가 2013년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로부터 대전의 한 호텔에서 접대를 받았다는 내용을 폭로했습니다. 첫째, 가세연이 제시한 의혹은 최초 대전지검 수사 자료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 라는 6가지 육하원칙에 의해서 그 사실 여부가 너무나 명확하게 제시된 점. 둘째, 2013년 8월 15일 아이카이스트사의 의전 담당 김모 씨가 이준석에게 숙소 및 접대 명목으로 130만 원을 사용했다고 그 시점과 금액을 밝혔고, 비고란에 모 호텔 룸살롱 가로 열고 접대 가로 닫고 이렇게 써서 장소와 구체적 금액 사용 방식이 적시되어 있었고, 이어서 약 일주일 후인 2013년 8월 23일 배움을 나누는 사람들이라는 조직 대표인 이준석에게 900만 원 상당의 화장품 세트를 선물했다는 점.
셋째, 로비를 했다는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가 카이스트 출신이며 이준석 대표 역시 카이스트에 입학했던 경력이 있어서 이 두 사람이 가까운 인맥관계일 수 있다는 추정이 가능한 점. 넷째, 이준석에 대한 접대 이후 불과 3달 후인 2013년 11월 박근혜 전 대통령은 대전 유성구 소재 카이스트 융합연구소를 방문해 아이카이스트 김성진 대표로부터 전시품에 대한 설명을 들은 바 있었던 점. 다섯 번째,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가 박근혜 대통령을 만난 이후에 실제로 240억 원가량의 투자금 유치에 성공한 점. 이상에서 언급한 이 5가지 내용으로 미루어 이준석은 아이카이스트사 김성진 대표로부터 상납을 받고 그 대가로 당시 박근혜 대통령을 만날 수 있게 해주었고, 아이카이스트 대표인 김성진은 투자금 240억 원을 유치하는 목표를 달성한 것이다. 어떻습니까? 누가 보더라도 스토리의 앞뒤 아귀가 딱 맞아 떨어지지 않습니까? 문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진 것은 이준석의 서투른 그 다음 대응 때문입니다. 다음 내용은 가세연의 방송 내용을 중심으로 정리한 것임을 밝힙니다. 첫째, 2021년 12월 27일 가세연의 방송에 나간 시점 당시 상납 의전을 맡은 장모 씨가 이준석에게 전화해서 당시에 자신이 이러저러하게 해주지 않았나 얘기를 했더니 묵묵히 듣고 있던 이준석이 전화 마지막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살려주십시오 라고 말했고 이 녹취를 가세연이 입수해서 폭로했습니다. 둘째, 2022년 1월 10일 새벽에 이준석 대표의 지시로 김철근 당대표 정무실장이 상납 의전실장인 장모씨를 만나러 대전에 내려갔고 장모씨로부터 상납이 없었다는 각서를 받아서 서울로 왔는데 문제는 이 각서를 받는 대신 장모씨가 지정한 곳에 7억 원을 투자해주겠다는 각서를 써주었다는 것입니다. 7억 원짜리 각서인 것입니다. 셋째, 김철근 정무실장이 장모씨로부터 받은 상납이 없었다는 각서는 서울경찰청의 증거자료로 제출됐고 이 사실은 1월 25일자 노컷뉴스에 보도되면서 알려지게 됐습니다. 넷째, 장모씨는 이준석과의 녹음 파일과 김철근 정무실장이 써준 7억 원짜리 투자 각서를 가세연에 보내면서 이 사실 전모가 드러난 것입니다. 그동안은 이준석의 과거 상납에 관한 비리가 불거졌다 이런 표현이 가능한 사건이었다면 이번에는 사건의 양상이 다른 곳으로 튀었습니다. 이준석이 김철근 정무실장을 통해서 형법 155조의 증거인멸을 시도한 것입니다. 이쯤 되면 상황은 이준석에게 유리하게 돌아갈 확률은 거의 제로일 수밖에 없어 보이지 않으십니까? 국민의힘 윤리위원회 이향희 위원장은 6월 22일 윤리위원 총 9명 중 8명이 참석한 가운데 다음 두 가지 결정을 내렸습니다. 첫째, 김철근 당대표 정무실장에 대한 징계 절차를 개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둘째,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는 7월 7일 소명 절차를 가진 뒤 징계 여부를 판단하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윤리위원회 이양희 위원장의 이 같은 결정에는 다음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다고 보입니다. 첫째, 당대표 징계라고 하는 초유의 사태에 임하는 조심성입니다. 일단 이준석 대표에 대한 경찰의 수사도 진행 중이므로 이것을 기다리는 의미도 있다는 예측입니다. 둘째, 김철근 정무실장에 대한 징계 절차의 개시 결정은 사실상 이 사건의 종범에 대한 징계를 시작했다는 의미에 다름 아니므로 이 사건 주범인 이준석에 대한 징계 역시 확정적이라고 해석됩니다. 상식적으로도 주범은 풀어주고 종범만 처벌하는 법은 없지 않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결론입니다. 이준석은 어떻게든 이 악몽 같은 상황을 벗어나고자 하지만 그를 도우려는 사람들을 찾기가 점점 쉽지 않아 보이는 데다 오히려 불리한 증언들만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카이스트 김성진 대표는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그의 법률 대리인 김소연 변호사는 지난 6월 22일 국회에서 이준석 대표에 관한 추가 폭로를 했습니다. 이 대표 측근을 자처하는 사람들이 김성진 대표의 주변 인물들을 통해 수사에 협조하지 말 것을 요구하는 등 김 대표에 대한 회유를 시도했다는 것인데, 김소연 변호사가 밝힌 그들의 회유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째, 만약 이준석 대표가 징계를 받지 않을 경우 그 후폭풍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둘째, 미래가 기대되는 젊은 정치인을 도와주면 가석방을 돕겠다. 수사에서 묵비권을 행사하고 상납에 대해서 모른다는 서신을 써달라. 이것을 윤리위에 제출하고자 한다. 이준석으로서는 나름 눈물겨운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언론에 나가서는 상납 받은 사실도 증거인멸 자체도 무슨 해괴한 말장난 같은 논리를 제시하면서 모두 딱 잡아떼고 있는 중입니다. 이준석이 저렇게 계속 잡아떼면서 버티는 것은 혹시 어디 믿는 구석이라도 있어서 저러는 것은 아닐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그로서는 부인하는 것 외에 딱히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일 것입니다. 아마도 윤리위의 징계를 받더라도 끝까지 마지막까지 상납을 인정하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어떤 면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왜냐하면 인정하는 그 순간 이준석이 그동안 쌓아올린 자신의 모든 것이 끝나버리기 때문입니다. 인격이고 명예고 재기의 발판마저도 없어져 버릴 것이기 때문에 잡아떼는 방법 외에는 딱히 다른 방법이 없다는 점은 이준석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이해가 가는 면이 없지 않습니다. 그래야만 차후에 피해자 코스프레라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최소한 재기하기 위한 발버둥이라도 쳐볼 수가 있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옛말은 틀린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초년 성공은 오히려 독이 된다.